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아, 이제 그 우리 서막을 다 하고 이제는 이제 그 제일 막 일 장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제일 장에서는 뇌졸중 이해하기. 제일 장에서 재활의학과 그 의사와 어떤 신경과 전문의에게 또 물어봤습니다. 뇌졸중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어떤 이해하는 어떤 차트입니다. 뇌졸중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 내용에서는 당연히 이제 뇌혈류의 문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이게 아주 기본적이고 우리가 아마 뇌졸중 환자분들이 대부분 아는 상식선에서 아는 수준이라서 그 중에서 좀, 어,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알겠지만 우선 그 뇌졸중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그림이 많이 활용됩니다. 뇌에 대한 그림. 예, 대뇌, 뇌간, 소뇌 뭐 이렇게 있고, 알다시피 오른쪽에 손상이 있느냐 왼쪽에 손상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상, 이렇게 좌측마비냐 우측마비냐 이렇게 결정되는 것들. 그래서 대뇌의 좌반구에, 이게 좌반구에 문제가 생기면 우측 반신의 소력감이나 감각 문제, 이렇게 우측에 있어서 힘 빠짐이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언어장애, 그 다음에 분석 능력의 손상. 저 같은 경우에는 대뇌 좌반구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아마 이제 우측 반신의 어떤 그 소력감, 그 힘이 빠지는 거죠. 힘이 빠지고 또 일부 언어장애. 제가 지금은 이제 언어가 많이 좋아진 상태인데 처음 발병했을 때, 어, 제 주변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한 반은 못 알아듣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언어장애가 좀, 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뇌 우반구에 있는 분들, 그러니까 우반구에 문제가 있을 때는 좌측 손상이 오겠죠. 이분들은 음, 같은 어떤 우방, 어, 좌반구 손상과 마찬가지인데 좌측 반신의 소력감이나 감각 문제, 이거는 이제 동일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시각 및 공간 파악의 장애, 시각 문제가 그 우측 우반구 손상했을 때 있더라. 그 다음에 충동적이고 부적절한 행동, 뭐 이런 것들이 우반구의 손상이 있을 때 나타나는 일반적인 장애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뇌 말고 소뇌, 이렇게 대뇌 그 바로 밑에 있는 소뇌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이제 균형 감각의 장애라든지 어지럼증, 그 다음에 소뇌 바로 밑에 이제 척수로 들어가기 직전에 뇌간에서는 연하장애, 그리고 시각장애, 저하된 각성 상태. 그래서 각성이라면 깨어있는 상태인 걸 말한 것 같은데, 각성 상태가 이렇게 저하되었다라고 하면 이제 잠이 많이 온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음, 잠이 많이 오는 것도 뭐 일부 뭐 맞는 표현에 뭐 정확히 맞다고는 아니지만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어떤 활동을 할 때 되게 몰입을 해서 집중을 하잖아요.
예, 좀 마치 잠이 오는 예. 예.
근데 그 각성이 높, 높다는 말이 이제 정신을 차리고 어, 하고자 하는 걸 집중을 하고 있는데 각성이 낮은 분들은 아무래도 집중력이 떨어지고 뭐 조는 모습도 당연히 나타나겠죠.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아, 뇌졸중의 원인이 뭔가에 대한 어떤 설명에 있어서 그 로스, 로스 박사의 경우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뇌졸중 크게 이제 뇌경색과 뇌출혈로 이렇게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뇌경색인데, 뇌경색이 전체 뇌졸중 환자의 약 팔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뇌출혈이 이제 뇌, 뇌졸중에서 뇌출혈, 뇌에 혈관이 터지는 거, 그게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어, 뭐, 이런 내용들, 일반적인 내용들이니까 넘어가고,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뇌졸중이 잘 발생하느냐? 또, 처음에 초발할 때 발병, 이제 뇌졸중에 어떤 잘 걸릴 수 있는 사람들의 특징, 생물학적 특징. 근데 이거는 재발과 관련된 요인이라서 한번 살펴보는데, 이 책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 변화로 개선될, 개선될 수 있는 위험 요인이다. 이거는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던 건데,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좌식생활, 그다음 흡연, 음주를 피하는 것이 포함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병이 걸리기 전에도 중요한 요인이었지만, 병이 걸리고 난 다음에 재발에 있어서도 중요한 요인 같습니다. 제가 좀 안 익숙한 건데, 선생님 혹시 이게 좀 설명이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이게 좌식생활이라고 한다는 것은 좌식생활을 피하는 것을 선호하는 거죠. 이게 저는 안, 오래 앉아있는 것을 피해라 이 말로 해석이 되는데, 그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대인들은 이제 앉아있는, 오래 앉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오래 앉아있다 보면 운동 기능이 저하되고 또 혈액순환에 어떤 좀 영향이 안, 혈액순환이 나쁘기 때문에 어떤 뇌졸중 발병에 있어서 좌식 생활보다는 좀 활동하는 어떤 그런 생활들이 더 뇌졸중 발병의 위험성을 낮춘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까요?
네, 정확한 뭐 자식 생활의 의- 의미를 이제 뭐 이게 번역한 거다 보니까 정확한 의미는 좀 파악하기 힘들지만 어, 그런 의미가 아닐까 네, 싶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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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도 뭐 약간 그 의미로 해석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삼 대 질환, 당뇨, 혈압, 고지혈, 콜레스테롤, 뭐 이런 문제들을 이제 뭐 우리가 발병한 상태니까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서 철저히 관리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짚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이크 박사의 팁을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좀 일 분만 좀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마이크 박사. 예.
저는 항상 제 환자들에게 감정은 중요한 신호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불안감에도 해당이 되는데 불안감은 우리 삶의 변화를 막거나 촉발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불안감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뭔가 평소와 다른 것을 해보라고 부추기고 있나요?
아마 여러분에게 전문가를 찾아가거나 작년에 목표로 했었던 그 몸 상태를 갖기 위해 다시 노력하라고 일깨워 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여기까지만. 네, 여기서 이제 그 감정, 저는 이제 감정은 불필요한 것이 없다. 예를 들어 불안이라든지 우울이라든지 이것도 일종의 우리 몸, 우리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 우리가 이제 신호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신호등을 보고 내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지를 알듯이 감정이 나에게 보내는, 감정은 나에게 보내는 신호다. 그래서 마이크 박사가, 마이, 마이크 박사가 말하기를 만약에 불안이라는 감정이 오른다면 그것은 나에게 어떤 조치를 취하라고 하는 감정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냐는 이 감정의 의미, 감정의 의미가 뭘까? 나에게 어떤 행동을 하라고 내 몸이 나에게 신호가, 신호를 보낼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불안 다음에 우울, 좀 어떤 누군가는 좀 내가 우울에, 우울감이 오려고 한다. 이 신호 신호가 온다면 이것을 우울감이라 생각하지 말고, 아, 우울감이라는 신호가 나에게 오고, 내가 뭔가를 해라고 지금 내 몸이 알려주구나. 그래서 우울감이, 우울감이라는 신호가 왔다면 뭔가 다른 대체 행동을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우리 몸이 나에게 보낸 신호로, 신호로 해석하고 적극적으로 활동, 활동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고 마이크 박사가 팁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넘겨서 이렇게 좀, 어, 뭐 여러 가지 또, 예, 아, 이것도 뭐, 마이크 박사가, 티- 마이크 박사는 아까 그 의사입니다. 재활약, 재활약 의사였나요? 이 사람이? 갑자기 헷갈리네. 어쨌든, 의사인데, 이 사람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좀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가 스스로와 세상에 대해 가지고 있는 신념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생각하고 회복되는 방식에 영향을 줍니다. 그 신념은 두뇌를 비롯한 신체 전반에 실질적이고 생물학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무리 힘들었더라 하더라도 우리에게 좋은 바람직한 신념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 삶의 신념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이 회복에 영향을 많이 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냐, 즉 삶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그 태도, 어떤 그 방향을 가지고 있냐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더 나아지지 않을 거야? 내가 노력한 것만큼 더 좋아질 거야. 그러니까 우리 어떤 신념을 가지느냐는 개인의 어떤 선택의 모임인데 나의 어떤 신념 상태에 따라서 어떤 회복의 방향도 많은 영향을 받으니까 이 마이크 박사가 이런 팁을 우리에게 갖다 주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내가 노력해도 안 될 거야 라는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으면
회복에 좋은 영향을 주진 않겠죠.
예, 맞죠. 저렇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그 순- 이 순간에도 사실 이게 낮병원인데 어떤 누군가는 계속 걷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이렇게 걸어서 뭐 되겠나? 이게 해봤자 뭐 되겠어? 이러면 그 환자가 그 부분이 이상 겪지는 않겠죠.
그쵸.
예, 어떻든 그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 상태에 따라서 이것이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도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뇌졸중 발생, 아까 같은, 같은 건데 발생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 좀 읽어봐 주시고 이야기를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뇌졸중 생존자의 재발을 막기 위한 근본적인 원칙은 위험한 인자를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 뇌졸중의 위험 인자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고혈압, 고, 고콜레스테롤, 흡연, 비만 등이죠. 네.
예. 조금 전에 이건 가식 좀 계속 반복되는데, 제가 이제 책을 읽다 보면은, 중, 제가 이제 보면 중요한 것으로 반복된다.
음,
그만큼 이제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죠. 계속 반복되고 있으면서도 이게 지키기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 또 제가 혈압을 체크해 보니까 혈압이 좀 낮더라고요.
네.
백구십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높은 게.
음,
보통은 이제 백십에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제가 이제 뇌경색이기 때문에 혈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혈관에 붙었을 때 약간의 혈압이 조금 높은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평상시에 고혈압 있는 분들은 좀 다를 겁니다. 저는 이제 약간 혈압이 좀 낮기 때문에 물 섭취를 좀 많이 하는 게 혈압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 내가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소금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염분을 낮추는 데서도 물 섭취를 많이 하는 게 도움이 되겠다.
음,
그래서 평균 사람의 어떤 권장, 일 인 성인의 권장량이 이 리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물병을 항상 두고 다니면서 가지고 있는 물병이 한 약 육백 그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약 세 병에서 세 병 반을 마시면 한 이 리터 정도 맞, 맞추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랫게부터 제가 물병을 저 두고 다니면서 이 리터를 조금 먹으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이 이제 그 재발을 예방할 수 있는 내 개인의 어떤 작은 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혈, 그 혈액을 체-, 우리가 혈, 뭐죠? 혈액 검사를 하고 뭐 중간중간에 검사를 할 때 자기 몸이 어떤 수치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의사 선생님이나 치료사 선생님이 내 몸을 이해하는 것은 사실은 좀 한계가 있겠죠. 자기가 자기 몸을 제일 이해하고 있어야 그에 맞는 어떤 불안, 이게 그 위험인자를 관리를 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예. 네, 이 정도로 이제 저는 좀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또 우리 선생님께서 또 보시고 또 중요한 부분도 좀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 장에 보면 거의 자기관리 혹은 생활습관 이렇게 개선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잖아요. 뭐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은 당연히 관리해야 된다. 뭐 담배, 흡연은, 아, 흡연, 음주는 나쁘다. 당연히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발병 전에는 우리가 뭐 살, 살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상황들에서 좀 해소하기 위해서 할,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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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런 부분이 다른 여가 활동으로 조금 해소가 되고 음주나 흡연을 조금 지양하는 방향으로 하면 예방을 할 수가 좀 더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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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습니다. 음, 아, 아, 맞, 맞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떻게 되면 이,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이미 발병한 가족들이나 당사자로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앞서 말했던 새로운 정상 상태라고 했잖아요.
음, 네.
그 새로운 정상 상태에서 내가 해야 될 게 이미 발병을 했으니 이보다 더 악화되지 않게 혹은 다시 또 재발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물을 섭취하는 것처럼 내가 이 새로운 정상 상태에 맞춰서 어떻게 관리를 해 나가야 될지 이거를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고 그리고 습관으로 만들어 나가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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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그 말씀 중에서 상당히 좀 공감되는 내용이, 우리가 이제 병 오기 전 대부분 특히 남, 한국의 남성들은 술이나 담배들을 통해서 뭐, 그 개인의 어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긴장을 완화시키는 노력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술이나 담배를 끊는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주변에, 예, 주변의 얘기를 좀 들어보면, 이, 그, 특히 이제 담배는 끊겠는데 술을 좋아하시는 분, 술을 못 끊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부산.
그래서 우리 스님 말씀처럼 술을 대신, 술 말고 뭔가 이렇게 다른 새로운 취미 활동들을 하시거나 좀 적극적인 노력들을 해 나가시는 게 우리가 위험인자로부터 나 자신을 보호하는 일이다. 이런 생각이 좀 다시 한번 듭니다. 저도 그런 유혹에서 끊임없이 재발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해 나가야, 나가야 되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네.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뇌졸중에 대한 그 치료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뇌졸남 할까요, 같이?
한 번 더 할게요. 마지막에.
하나, 둘, 셋. 뇌졸남!
뇌졸남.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